Here are two very different people, both working toward one semiconductor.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반도체 8대 공정 중에서 메탈 공정을 담당하고 있는 공정 엔지니어 6년차 이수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포토 공정을 담당하고 있는 6년차 설비 엔지니어 최진혁입니다.
제가 알기로 포토 기술은 섬세한 기술이 요구돼서 난이도가 높은 걸로 알고는 있는데요. 잘 안다고는 못할 것 같습니다.
사실 6년차 정도 되면은 이것저것 되게 알 줄 알았는데요. 메탈 공정에 대해서 아는 거는 거의 전무하고요.
So we brought them together.
근데 두 분 서로 만날 일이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인가요?
네.
네, 오늘 완전 처음 봤습니다.
진혁님 같은 경우는 설비 엔지니어고 저는 공정 엔지니어다 보니까 하는 업무가 되게 다르거든요.
서로 비슷한 면도 있을 것 같고 서로 다른 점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점에 대해서 좀 알아가고 싶습니다. 반도체 8대 공정 중에 포토 공정을 맡고 있고요. 도로 건설에 좀 비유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어떤 도로를 설치할지 이런 길을 좀 미리 색칠한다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메탈에서는 도로나 차선 등을 실제로 놓는 작업을 한다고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까는 도로는 금속 배선의 역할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사실 두 분이 접점이 좀 없다 보니까 서로가 어떤 이미지인지를 좀 여쭤봤거든요.
메탈 공정 엔지니어는 멘탈이 세다. 왜지? <laughs> 왜지?
그리고 메탈은 뭔가 이제 금속체다 보니까 되게 단단하고 이런 이미지가 좀 강하게 들어서 이렇게는 생각해봤습니다. 예.
저는 완벽주의 성향을 좀 갖고 있어서 일을 할 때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혼자서 여러 번 검토하는 과정을 거치는데 그 과정 자체가 멘탈이 강해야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여기 출연하신다는 거 결심 자체가 <laughs> 멘탈이 세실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멘탈이 세신.
<laughs>
<laughs>
포토공정 설비 엔지니어는 포토 설비 앞에서 떨린다. 이거는 정확합니다. 상당히 가격이 좀 많이 나가거든요. 근데 가끔씩 이 설비 친구가 좀 말을 안 들으면은 좀 원수일 때도 있습니다. 예. <laughs> 운이 안 좋다 할 때는 막 거의 막 4시간 넘게 탭에서 계속 상주해야 되고,
약간 저희 금기어 같은 게 있는데요. 아, 오늘 좀 할만하네. 꼭 그러면 바빠지거든요. 조용히 하라고. 설비 듣는다고.
설비 앞에 가면은 제가 오늘은 10분 만에 끝내줄 거지 이런 식으로 좀 대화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포토공정 엔지니어가 사라진다면, 전혀 생각해보지 않은 질문이긴 한데요. 반도체 공장이 워낙 이제 자동화가 잘 돼 있다 보니까 뭐 어찌저찌 만들어내긴 할 것 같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불량 검증 이런 게 하나도 안 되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리콜 상태가 일어나지 않을까.
심각할 경우에는 다른 기술팀에게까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공정 조건 자체가 정교해지고 있기 때문에 8대 공정 중에 어떠한 공정의 엔지니어가 사라지더라도 반도체 공정 자체가 원활하게 흐를 수가 없거든요. 그 앞선 공정들에서 만들어진 결과물들이 헛수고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주고받는 말이 있을까요?
메신저로 inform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혼자서 일하는 게 아니라 서로 한 번씩 되새워주기 위해서 좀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확인을 해봤는데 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반도체를 만드는 스텝이 되게 여러 스텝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특정 검사에서 불량이 A 공정 혐의일 수도 있고 B 공정 혐의일 수도 있고 뭐 이런데 이제 하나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랑 의사소통을 해야 돼요. 함께여서 다행이라고 느낀 순간은 언제인가요? 조금 이상한 데이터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설비를 딱 멈추고 확인을 해달라고 했을 때 결함이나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대로 프로세스를 진행시켰더라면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순간이어서
점검을 했는데 문제 발견할 때는 그때 되게 감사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사람이 결국에는 실수의 동물이잖아요. 동료가 내 실수를 크로스 체크 해주고 이렇게 협업하기 때문에 이런 게 또 발견할 수 있구나, 이런 걸 항상 느낍니다. 네.
좀 어떠셨어요? 두 분 오늘 대화를 좀 나눠보시니까?
사실 이렇게 다른 기술팀에다가 다른 업무를 하는 분을 만나서 이야기할 기회가 거의 없어요. 이번 기회에 회사의 전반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이 뜻깊었고 재밌었습니다.
메탈 공정과 포토 공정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좀 많이 알 수 있었고요. 역시나 다 같이 열심히 일하고 힘들게 일하고 있구나. <laughs>
요즘 이제 뭐 AI나 5G나 전기차나 그런 산업들에는 반도체가 이제 필수적 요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직업이 과학기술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반도체 분야의 전문가로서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조그만 반도체를 수많은 사람들과 수많은 팀들이 시너지를 내가지고 만들어낸 결정체라고 생각하거든요. 선후배들과 이제 동료들을 보면서 항상 이렇게 동기부여를 받고요. 한계 없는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거에 있어서 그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